이 사람아, 이사벨은 아니지. 어? 나도 이사벨을 하지 않을 권리가 있어. 여러분들도 제 이사벨을 보지 않을 권리가 있고. 인사 한번 하고, 음? 그래도 서로 같은 팀에서 이렇게 열심히 한번 한 사이인데, 음? 또 이렇게 인사 또. 아, 근데 카인 너무 오랜만에 하는데. 이 카인 해보신 분들은 알 건데, 이 카인이란 캐릭터가 오랜만에 하면 잘 안되는 캐릭이거든. 약간 카인 같은 캐릭터가 좀 꾸준히 안 하면 좀 폼이 많이 떨어지는 그런 캐릭이랄까? 시작하자마자 밑밥 까는 건 좀 아니라고요. 아니 근데 팩트요, 밑밥이 아니라. 어? 잠깐, 데미지가 좀 이상한데? 잠깐, 나 하나 잡겠다고 갑자기 이렇게 달려드는 건 좀 곤란한데? 아니 얘 데미지 이상하다니까? 뭐 너도 공이야? 아유, 이게 안 맞네. 제가 옛날에 또 카인을, 예, 자주 즐겼던. 이 사람아, 저격을 들었는데 불벽을 앞에 깔아버리면은 나는 어떡해. 난 공인데. 골든에어님한테 하는 말 아닙니다. 티모시한테 하는 말이에요. 불벽 안 깔았다고 안 맞는다고 그것도 아니지. 아이, 또 보여줘야겠네. 이번 판 저격 잘 보십시오. 이번 판 카인이 저격을 몇 발 맞추는지 잘 보십시오. 아니지, 카인이 몇 발 못 맞추는지 잘 보십시오. 저격 진짜 집중해서 쏠 테니까. 아이, 또 나 집중해야겠네 오랜만에 이것도. 어? 어어어 어. 오케이, 한 번은 못 맞출 수 있어. 어, 한 번은 못 맞출 수 있어. 어, 그래. 사람은 누구나 한 번쯤 잘 안 될 때가 있으니까. 어, 그래, 그럴 수 있지. 음. 카인한테 돌을 던지지 마십시오. 현재 만 육천 딜, 전체 열 명 중 압도적인 딜량. 어? 이런 카인에게 돌을 던지지 말아 주십시오. 빈씨한테는 던져도 되냐고요? 근데 저기까지 가서 우리가 뭐 한, 아, 아니 불발탄. 어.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
자중하세요.
자, 이런데 또 센트리 하나 깔아주면은 팀원들이 되게 좋아하죠. 응. 딱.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적군을 제거했습니다. 아군 타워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나! 너가 먹어. 옆에서 에밀리를 챙기는 카인. 아직 카인의 눈에는 에밀리는 어린아이일 뿐이다. 응? 좀 갑작스러운 얘긴데 총 예쁘지 않나요? 골든헤어님, 당신에게 악감정 없습니다. 그냥 제 우지가 많이 아플 뿐. 제 마음을 알아줬으면 좋겠습니다. 응? 이에 악물고 안 보는 중이라고? 뭘? 와, 수케 바로 앞에 나와가지고 에스엘기 깔아주는 거 봐라. 슈로롱님이 먹튀 할 거냐고 물어보는데요. 뭘 먹튀인데? 어? 아, 그 이사벨? 이사벨은 뭐 어? 먹튀 좀 해도 되겠습니까 그러면? 아, 잠깐만, 뒤에 발소리 설마 했는데. 눈은 침침해도 귀는 아직 젊네요. 이 사람아, 어? 귀까지 가면은 그 어? 궁을 싸게 빼긴 했는데.
아군 타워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 뭐 안 보이냐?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어? 아니 불벽이 아니라 에밀리 그거였네?
작전상
아 진짜 안 보이냐 왜?
아군 타워가 파괴되었습니다.
아니 나는 에밀리 그 캠프파이어가 어?
아군이 쓰러졌습니다.
저거 불벽인 줄 알았는데 아니었네.
선물이다.
얌마! 이건 아니잖아. 진짜 억울하네. 사실 억울할 게 없지만 억울하다고 한마디 해봅니다. 예. 억울하면 알지? 뭘 알아. 뭐 또 사이퍼즈 고객센터 연락하라고? 야, 그 사람들도 사람이야. 어? 좀 일을 적당히 해야지. 뭐 그냥 이제 하다 하다 뭐 점심 메뉴 추천해달라고 뭐 연락하겠네. 어? 아니 미아는 <laughs> 아니 미아 길막 당하고 있는 거 개웃기네. 저거 캡스락 자주 쓰는 사람들이 약간 저렇거든.
적군을 제거했습니다.
자, 수금하러 가자. 응?
공격을 시작.
어, 왼쪽이야. 음, 가는 중. 잠만 잠만 에밀리야, 거기 가면 안 되지. 기어 쓰리 on? 나야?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나이스. 잠만, 지금
내가 지킬 거야.
스텔라 궁 갑자기 맞고 배달되는 뭐 그런 것만 좀 주의합시다. 잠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뭐야, 잡기 안 하네.
본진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막았죠 이거는?
적군을 제거했습니다.
방어 아니었으면 이거 끝났을 듯. 들어가 들어가. 어? 타워는 공지가 알아서 해줄 거야. 가야지 이거는.
아군이 타워를 적의 본진이 공격 중입니다.
아니 왜? 아니 씨. 저격 잘 맞추시네요. 음? 고맙습니다. 어?
할 뻔했군.
근데 우리 뭐 언제까지 해?